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같이 기도하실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그 중에 팔 절 봉독해 드립니다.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오늘 또 어제 말씀에 이어서 원망 불평에 관한 말씀이지요. 오늘은 모세가 하는 일을 보고 그 가족인 미리암과 아론이 이렇게 비방하였습니다. 형제 자매가 모세를 비난한 것이죠. 미리암과 아론, 아론은 모세를 비방했다 하니 그들은 다 모세의 누이와 형이지 않습니까? 이 백성들의 불평, 불만을 다루었던 앞에서와 달리 이번에는 가족들이 지도자에 대한 불평, 원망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점은 원망, 불평인데 이번에는 가족이죠. 가까운 사람입니다. 이, 이런 원망과 불평은 겉으로 보이는 것은 원망과 불평이지만 사실은 이 원망, 불평은 항상 하나님과 관련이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늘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이 모세의 지도자의 권위의 도전은 곧 하나님의 권위에 이렇게 역행하는 것임을 안다면 이런 일이 없겠죠. 이런 원망, 불평, 시기, 질투가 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고 우리는 어떻게 건강한 믿음 생활을 해갈 수 있을까를 살피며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비방, 원망, 시기 이런 것 뒤에 비방 뒤에는 보이지 않는 시기심이 있다는 것을 한번 살펴보아야겠습니다. 이 절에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미리암은 왜 하나님은 모세와만 말씀하시느냐 우리와는 왜 말씀하지 않느냐 이런 태도로 모세의 리더십에 대해서 시기 질투심을 갖고 있었죠. 쉽게 말하면 너만 선지자냐 우리도 선지자다 이런 얘기죠. 너만 당신만 지도자냐 우리도 지도자다. 예. 지도자의 모세의 리더십에 대해서 이렇게 예, 불평을 제기하였습니다. 사실은 이런 불평 비방하는 뒤에는 시기심이 숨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사람의 시기심 때문에 겉으로 비방으로 나오는 것이죠. 시기심이 없으면 다른 사람들이 잘못하는 것을 보아도 불쌍히 여기고 어떻게 잘 오히려 도와줄까 이런 생각을 하고 기도하게 되죠. 갈라디아서 오 장에도 보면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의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는다. 이 상대방 사람에게 질투를 했는데 이게 원망, 투기, 시기 이런 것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 결국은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 믿음 없음과 연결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시기하는 것은 사람 사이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내 마음속에 이렇게 시기심이 있어서 원망하고 다른 사람을 불평하고 지도자에서 흠집을 낼 때 하나님과 관련이 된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모든 악한 일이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 야고보서 삼 장이죠. 시기가 있는 곳엔 악이 있다고 하였죠. 시기하는 사람 그 뒤에, 비방하는 사람 뒤에 시기심이 있고, 시기하는 것에는 악이 있고, 그 악함의 결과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고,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을 잘못했다고 지적하고 비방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내 자신의 믿음 생활과 관련이 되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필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런 비난, 비방을 해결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 보시면 우선 삼 절에도 비방하였다 할 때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 했습니다. 비방하지 말라 이런 얘기 하지 않고 모세는 온유함, 온유하다 이런 얘기를 했죠. 팔 절에 그와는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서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답은 두 가지죠. 모세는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사람이다 하는 거죠. 온유는 다 아시는 대로 능력도 있고 힘이 있고 이렇지만 그 힘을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다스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다는 표현이잖아요. 누가 비방할 때 같이 비방하지 않는다. 비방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권위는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므로 이 권위에 순종하여서 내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면 그 비난하는 그 비난은 저절로 해결이 되죠. 그래서 철학자 플라톤이 많은 오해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막 비방을 하죠. 그런데 전혀 같이 대놓고 비방하거나 변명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와서 일어나죠. 왜 잘못도 없는데 변명하지 않습니까? 같이 비방하지 않습니까? 플라톤이 하는 말은 내가 비난한다고 해서 그들의 비난을 멈추는 것이 아니다. 나의 올바른 행위가 그들의 비난을 멈출 것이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많은 오해와 비난을 받잖아요. 같이 비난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일에 집중하고 하나님께 포커스를 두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때 그 비난이 이렇게 사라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비난을 비방받을 때 해결하는 방법, 같이 비난하거나 비방하거나 맞짱을 뜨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나아가면 그 비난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죠. 어, 언제 그랬냐 하는 듯이 사라지게 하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는 곳에 항상 원망, 불평, 비방이 있지 않습니까? 있기 마련이죠. 또. 그러나 그 비방 뒤에 자기도 모르는 시기 질투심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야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을 항상 공격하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이 꼴보기 싫은 거죠. 나보다 더 잘 나가는 거 꼴보기 싫은 거죠. 나보다 더 교회에서 인정받는 것도 꼴보기 싫은 거죠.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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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은 나는 맞다 나는 맞다 내가 낫다 내가 최고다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 이런 얘기를 자꾸 웅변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좀 잘못하고 연약할지라도 그 또 다른 누군가가 비방할 때 그렇지 않다 자꾸 옹호하고 감싸주고 덮어주고 이런 사람들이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죠. 여러분, 교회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누군가 자꾸 비방하십니까? 그러면 자기를 내면을 살펴보시죠. 어딘가 모르게 이렇게 뭐죠? 열등감이 있습니다. 시기심이 있죠. 저 사람이 나보다 왜 더 좋은 소리를 들어야 되지? 저거 내가 할 수 있는데, 내가 하면 더 잘할 수 있는데, 이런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은 우리 개인 차원의 사람 사이의 문제로 끝나지 않고 비방은 하나님 나라 상속을 받지 못한다. 투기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이 비방, 원망 이런 것 뒤에는 항상 이렇게 악이 연결되어 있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원망, 불평, 비방, 시기, 질투가 아니라 사랑으로 포용하고 은혜로 감싸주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연약한 자임을 고백하며 이렇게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울 수 있는 넉넉한 마음, 굳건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에 항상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한번 자기 믿음 생활 돌아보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가족이 모세를 원망하는 것을 듣고 비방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들이 우리도 지도자인데 저 사람 저렇게 하면 안 된다. 지도자로서 틀려먹었다. 이런 얘기를 함부로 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서로의 연약함을 보듬어주고 감싸주고 어떻게 다 같이 하나님 나라를 세울 것인가에 집중하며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서로 사랑으로 감싸주며 우리가 악이 아니라 이렇게 은혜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내 손 잡아주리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아멘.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